이천십 대한장애인 골프의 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년 동안 어떻게 살림을 했는지, 어떤 대화가 이루어졌는지, 또 어떤 분들이 같이 참여했는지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. 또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많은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같습니다. 정말 세월이 빠른 것 같습니다. 하여튼 김강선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임원들 너무 고생하셨고요.
네, 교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로 엠오유로 축하해 주십시오. 감사패 한국장애인단체 총연맹 김동범 사무총장.
장애인 골프.
Baby, one more time.
니는 니는 왜 슬금슬금 뒤로 뒤로 빼고 지랄이냐?
연예인 및 프로골퍼와 함께하는 이천십일 에, Along with Harmony 골프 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여러분과 더불어 참으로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. 같이 라운딩을 하며 십팔 홀을 돌면서 최저타수로 저희가 순위를 매기는.
하모니 골프 대회를 구십이만 용인시민과 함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 또한 오늘 이 대회를 준비해 주시기 위해서 어, 한국장애인 골프협회장이신 김광성 대회장님과 임원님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장애인들이 스포츠는 사실 좀 쉽지만은 않습니다. 그 특히 이제 골프에 있어서의 그 장애인들이 벽은 참으로 많이 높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 우리나라에서는. 에, 그러나 우리 장애인들이 지금 골프를 치는 많은 인구가 사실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리가 그 연예인과 그 다음에 프로골퍼, 그 다음에 장애인들이 같이 어울려서 하나의 어떤 그 어울림의 어떤 취지를 맞게끔 화합과 상호 이해를 목적으로 사실 이런 대회를 에, 추진하게 되었습니다.
네. 이렇게. 근데 자꾸 이렇게 자꾸 못을 이렇게 박는 이렇게. 그러니까 헤드목이 안 스윙이 작으면 작은 대로. 크면 큰 대로. 다르, 달라지는 게 아니야.
오, shot! Clean shot!
이렇게 장애우분들이랑 라운드하는 거 처음인데요. 저는 사실 오늘 시각장애우랑 지금 라운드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굉장히 놀랍고요. 그 골프가 저희가 두 손으로 치는데도 이렇게밖에 못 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정말 그 감각이나 이런 게 굉장히 어, 남다르다라는 생각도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골프를 치면서 뭐 되게 많이 느끼는 점들도 있고요. 제가 보면서 더 많이 반성하게 됐어요.